저희 빨간색 저기 그 T자에 서주시면 되겠고요. 가운데부터 먼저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한번 왼쪽을 좀 바라봐 주시고요. 역시나 하나, 둘, 셋. 또 이번에 오른쪽을 한번 바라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배우님 다시 한번 가운데 바라봐 주시겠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좀 약간 그 냉철한 그 앵커 역할에 맞게 좀 냉철한 그런 또 두뇌 회전이 빠른 뭐 그런 좀 포즈를 또 혹시 그 표정이 있으시다면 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무대 아래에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 빨간색 T자에 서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요. 먼저 가운데부터 바라봐 주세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이번엔 왼쪽을 바라봐 주실까요? 다시 하나, 둘, 셋. 이번엔 오른쪽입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 좀 그 역할에 맞게 좀 상큼한 표지라든지 또 이렇게 다양한 표정도 함께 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포즈 너무 아름다우셔서 왼쪽을 보고도 한 번만 더 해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포즈 다시 한번 이번엔 오른쪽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무대 아래에 계시면 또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서지혜 배우님. 아주 봄에 딱 맞는 의상을 골라 입고 와주셨는데 T자 위에 서 주시고요. 먼저 가운데부터 보시고 촬영을 진행할게요. 하나, 둘, 셋. 이번엔 왼쪽 보고 한번 네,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제는 배우님께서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촬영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이제 다시 가운데를 좀 바라봐 주시고, 아무래도 그 여기 이제 고등학교 3학년 역할이니까 상큼한 그런 포즈, 오늘 옷에 딱 걸맞은 포즈, 예, 그런 미소도 좋고요, 표정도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 한번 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아, 포즈가 너무 좋으셔서 그 포즈를 다시 또 왼쪽 오른쪽 한 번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네, 다시 오른쪽 기자님들 보시고 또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너무 상큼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는 또 이원정 배우님을 이제 자리로 모시고 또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T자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가운데 보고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번엔 왼쪽 기자님들을 한번 좀 바라봐 주시겠어요? 하나, 둘, 셋. 네, 이번엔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네, 다시 가운데 쪽 바라봐 주시고 이번에는 좀 뭔가 활기찬 포즈와 좀 표정을 지으시면서 사진 촬영을 한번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네, 다시 왼쪽 바라봐 주시고, 네, 역시나 같이 또 활기차고 또 그런 표정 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오른쪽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네, 이원정 배우님 고생하셨습니다. 잠시 무대 아래에 계시면 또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한 번만 다시. 예. 저 서지혜 배우님과 또 이원정 배우님 투샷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아무래도 이제 두 분이 좀 더 친밀하고 좀 약간 애정 어린 표정과 그런 포즈를 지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운데부터 한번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 너무 좋네요. 하나, 둘, 셋. 네, 이번엔 왼쪽을 같은 포즈로 역시 좀 부탁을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이번엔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네, 두 분께서 잠시 아래에 대기해 주시면 네, 또다시 사진 촬영할 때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엔 김동욱 배우님과 진기주 배우님 함께 촬영을 하겠습니다. 두 배우님께서는 무대 위로 다시 한번 올라와 주세요. 드라마에서 과연 어떤 케미를 보여주실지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 이 사진 촬영을 통해서 그 케미를 미리 한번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께서는 좀 더 가까이 붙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거리두기도 이제 끝났잖아요. 네. 자, 가운데 바라봐 주시면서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네, 오른쪽입니다. 하나, 둘, 셋. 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좀 더 다정한 금이 드러날 수 있는 포즈라든지 뭐 이런 제스처를 취하면서 한 번씩만 더 포토타임을 진행해도 될까요, 배우님? 네, 가운데부터 다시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가운데부터 하나, 둘, 셋. 네, 같은 포즈로 이제 왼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제 마지막으로 오른쪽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두 분. 이제 네 분께서 뭐 촬영을 하면서 뭐 케미도 이제 쌓으셨을 거고 또 이제 많이 또 친해졌을 것 같은데 그런 친밀함이 드러낼 수 있는 포즈 하나만 또 네 분께서 공통적으로 좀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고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부터 한번 진행하도록 할게요. V자를 또 승리의 V자를 그려주셨는데 가운데부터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이제 왼쪽을 바라봐 주세요. 이번엔 엄지척으로. 네, 왼쪽 엄지척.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른쪽 포즈 지어주시고 사진 촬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파이팅이 넘치는 포즈. 그 포즈 때문이라도 정말 이 드라마가 더욱더 잘 될 것 같습니다. 잠시 무대 위 아래로. 아, 네, 감독님 죄송한데 혹시 또 올라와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예, 죄송합니다. 혼선이 있었네요. 네, 배우님께서는요, 자리 아래로 내려가 주시고 저희가 자리가 다시 세팅되는 대로 무대 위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